안녕하세요, 요정엄마입니다. 오늘은 화장품 가끔씩 물어보신 분들이 있으셔서 피부관리법이랑 화장품 사용하시는 것 중 찐템 추천템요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화장품 중에서는 제가 시드물이라는 브랜드를 많이 쓰는데 이천십이 년부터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사백오십만 원을 썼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서 어떤 것들이 좋았는지 말씀을 드리고 피부관리법도 같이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제가 피부에 미쳐있던 시기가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한 대학교 일, 이 학년 때 초반이었어요. 피부가 안 좋아서 이제 한의원을, 한의원을 갔는데 한의원에서 고기, 치킨류, 맵고 짠 음식, 고구마, 뭐 붉은 음식 종류들 굉장히 많이 적혀있는 그런 음식들 쪽지를 이렇게 저한테 주시면서 이런 거는 먹지 마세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날부터 이 년 동안 그 쪽지에 적힌 음식을 입에 아예 대지 않았어요. 치킨을 끊는 게 정말 사실 인생에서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근데 정말 이 년 동안 안 먹어가지고 그 정도로 피부에 대한 의지가 강했고 주변 친구들이 아, 쟤는 치킨 못 먹는 애야 라고 생각을 할 정도로 다 끊었습니다. 음식을 조절하는 것이 피부 관리의 영 단계의 시작이라고 생각을 해요. 먼저 몸의 베이스를 조금 잘 만들어 두는 게 가장 그 영 단계의 베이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일 단계가 열두 시 이전 생체 리듬이 조금 회복되는 그 시간에 잘 자는 거. 사람마다 수면 패턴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저는 최소 아홉 시간을 자야지 이제 몸이 회복되는 스타일이어서 내 몸에 맞는 수면 시간을 잘 채우는가. 그 다음이 이제 찍어 바르는 것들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저는 고등학생 때 뭐 뉴스킨도 사서 쓰고 여러 가지 쓰고 일본 브랜드 사서 쓰고 하다가 시드물은 중삼 때부터 써서 지금까지 쓰는데, 제가 처음에는 비회원으로 사서 처음에 녹차 스킨이랑 뭐 어성초 비누 이런 걸로 시작을 한 다음에 회원가입을 해서 쓰기 시작한 게 이천십이 년도부터였어요. 그럼 지금은 거의 쓴 지 한 십사 년 차? 그래서 시드물에서 사백오십만 원 정도를 썼는데 시드물에서 <laughs> 사백만 원 이상을 쓰는 게 정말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왜냐면 뭐 고가의 브랜드도 아니기 때문에 그 당시 해봤자 비누가 이천 원, 뭐 스킨이 사천삼백 원, 사천오백 원, 지금도 만 원 이하 제품이 굉장히 많고 가성비 있는 제품들이 많은데 가격이 다 저렴한 제품들이라서 그 중에서 제가 열 병 넘게 쓰는 것들도 많기 때문에 그 쓰면서 좋았던 것들을 몇 가지 추천을 해드릴게요. 오트밀 워터풀 수분크림, 이거를 열 통 이상 썼어요. 제가 어릴 때는 복합성이다 보니까 그냥 수분크림만 써도 건조하지가 않았는데 점점 시간이 흐르면서 나이가 점점 먹다 보니까 조금 더 수분을 채울 수 있고 조금 더 수분 지속력이 긴 거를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찾은 게 오트밀 워터풀 수분크림이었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지금은 이거를 써도 부족해요. 하지만 그때는 너무너무 잘 썼고 그때 쓰다가 남편이 이거를 쓰고 원래도 피부가 좋긴 한데 다른 사람들이 피부에 뭐 했냐고 되게 많이 물어본대요. 그 정도로 피부에 되게 광채가 나고 평소에 화장품에 신경 안 쓰셨던 분들이 이거를 사용하시면 되게 효과가 좋을 것 같아요. 남성분들이 쓰기에도 번들거림이 없고 이거를 바르면 겨울에도 건성인데도 불구하고 촉촉함이 오래 지속됩니다. 근데 저는, 저는 이제 아니에요. <laughs> 스킨소스 오 나노 히알루론산 앰플. 요거는 가격대가 살짝 있는데 확실히 효과가 좀 빨라요. 이거를 제가 한번 써보고 은은한 광이 난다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이거를 변언니한테도 생일 선물로 줬어요. <laughs> 이제 단점은 모든 앰플이 마찬가지긴 한데 빨리 쓴다는 거? 그래도 효과는 잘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퓨어 비피다 구십오 앰플. 이거는 엄청 엄청 많이 샀어요. 열 병 이상? 최근 한 두 달 정도 전까지만 해도 쓰다가 지금 잠깐 쉬고 있어요. 왜냐면은 너무 오래 써서 그 효과가 이제 잘 안 <laughs> 나타나는 느낌? 이게 원 플러스 원이에요. 그래서 가격대도 괜찮아서 이거를 또 사용을 하고 있고, 바르면은 피부에 어떤 결이 좋아진달까요? 약간 그 부들부들한 결을 좀 유지시켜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제가 여름에 잘 썼던 울트라 페이셜 모이스처라이징 선스틱. 요것도 원 플러스 원인데 이게 제가 왜 구매를 했냐면은 그 후기를 막 보다가 어떤 분이 여행 가가지고 타기 싫어서 이렇게 발랐는데 대충 발랐대요. 귀찮아서. 근데 바른 그 부분만 빼고 다 탔다는 거예요. 그 스틱이 <laughs> 지나간 자리가 남아서 그 말인즉슨 꼼꼼하게 바르면 안 탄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샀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도 잘 쓰는데 그냥 손에 조금 바르기 찝찝한 날 그때 이렇게 슥슥슥슥 해서 발라주고 있어요. 글루타치온 마일드 잡티 토너. 이거는 그 토너랑 스프레이 펌프 증정하는 걸 같이 선택해가지고 저는 칙칙 뿌려서 쓰고 있는데 제 싱크캐디 보면은 위에 클렌저 제품이랑 요 토너가 이렇게 딱 있어요. 미백 효과를 보고 싶어서 샀고 가격도 부담 없이 살 수 있는 가격이고, 저는 세수하자마자 물기가 마르기 전에 샤워실에서 그거를 칙칙칙 뿌리고 목에도 칙칙칙 뿌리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닥터 트럽 트러블 클렌저. 사실 클렌징에 중점이 된 제품은 아니에요. 잘 안 지워져요. 그래서 이 차 클렌저로 저는 주로 사용을 했는데 일 차는 제가 바이오더마를 지금 십 년째 쓰고 있고 저는 초록색이 더 잘 맞았어요. 뭔가 초록색이 트러블이 더 안 나는 것 같은 느낌? 그리고 플러스 제가 잘 쓰는 게 바닐라코에 나오는 그 샤베트 같이 생긴 그 클렌징 밤이 있잖아요. 유명한 거. 그거를 너무 좋아합니다. 그 다음 이 차로 이 닥터트럽 트러블 클렌저를 쓰는데 그 세정력은 없지만 뭔가 피부가 소독되는 느낌이랄까요? 되게 순하면서도 트러블을 좀 잠재워주는, 덜 나게끔 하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민중기 이에프아이 아이크림. 저는 사실 아직도 아이크림 유목민이라서 아이크림을 못 쓰고 있어요. 이거를 썼는데 그 비립종 있잖아요. 아이크림 잘못 사면은 비립종이 올라오는데 이것도 올라오기는 하더라고요. 하지만 주름에는 되게 좋은 제품이라서 저는 목에다가 다 발라버렸어요. 그냥 비립종이 생기지 않는 아이크림 있다면 댓글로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시드물 흉터케어 젤이라고 있는데 이게 되게 조그만하게 생겼는데 근데 이거는 진짜 꾸준히 바르면은 효과가 있어요. 트러블 같은 거 올라왔을 때도 바르면은 이게 생각보다 잠재워지기도 하고 이제 트러블 짜고 나서 발랐을 때도 좋고 그런 흔적들, 그런 자국들 있잖아요. 거기에 정말 꾸준히 발라요. 시간이 지나면은 옅어져 있어요. 그런 효과가 있는 제품입니다. 근데 이거는 이십 그램 되게 조그만하긴 한데 진짜 오래 쓰거든요. 왜냐면 진짜 콩알만큼 짜가지고 조금 조금 바르기 때문에 이것도 한 세 통 넘게 써봤던 것 같아요. 호호바 립 에센스 오리지널 고보습. 요거는 자기 전에 많이 치덕치덕 발라가지고 입술 특히 겨울에 건조할 때 많이 좀 올려놓고 바르기가 좋아요. 아크바이 트러블 마이크로 니들 패치. 이게 트러블 패치인데 트러블 패치가 커요. 큰데 약간 그 미세한 가시 아닌 가시처럼 촘촘촘촘촘하게 돼 있어가지고 이걸 붙이면은 살짝 따끔하거든요. 붙이고 있으면은 트러블이 꽤 빨리 가라앉아요. 그래서 트러블이 가끔씩 이제 하나씩 막 올라왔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얘를 딱 세게 눌러 붙여가지고 잡니다. 네, 이제 제가 시드몰에서 사백오십만 원을 쓰면서 <laughs> 좋았던 제품들 몇 가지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아침부터 사용하는 이제 저의 루틴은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를 하고 그 미백 스킨을 착착 바르고 흡수를 시킨 다음에 앰플 하나 살짝 발라주고 바로 수분크림으로 넘어가요. 그 전 단계를 지금 찾아야 되는데 그 전 단계에 적합한 제품을 아직 못 찾았습니다. 그 다음에 선크림을 바릅니다. 촬영을 안 한다든지 일정이 없으면은 그냥 선크림 하나만 바르고 돌아다니고, 촬영을 한다 하면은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파운데이션만 바른다든지 이렇게 조금 그때그때 컨디션에 따라서 선택을 해서 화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녁에는 바이오더마 클렌징으로 오겹 솜에 묻혀가지고 세안을 해주고, 클렌저로 이 차 세안을 이제 한번 해주고 스킨을 바른 다음에 미백 앰플 하나를 발라줍니다. 알파 화이트닝 파워 앰플을 발라줘요. 목까지 꼼꼼하게 발라준 다음에 민중기 보르피린 앰플 요게 좀 탄력에 좋다고 해서 이번에 처음 구매를 해봤거든요. 화이트닝 앰플이랑 보르피린 앰플은 이번에 처음 구매를 해봤어요. 그래서 아직 사용한 지 많이 되진 않아가지고 요거는 그냥 아직은 무난템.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코스트코에서 산 리들샷 입문템으로 약간 써보면 좋을 만한, 조금 이게 함량이 조금 적어요. 리들샷은 몇 달째 쓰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써보고 이제 적응이 됐으니까 조금 더 높은 함량으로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그 글로우앤 뷰티 디바이스를 몇 달째 쓰고 있는데 그냥 바로 수분크림을 하나씩 찍어 발라요. 다 미리 다 펴바르면 이게 빨리 말라버리기 때문에 일단 하나하나 하나 찍어 바른 다음에 기계로 천천히 열을 가지고 계속 해주면은 처음에 살짝 뻑뻑한가 싶다가도 어느새 내 체온이랑 맞물려가지고 되게 좀 스무스하게 피부 약간 따뜻한 느낌이 들어요. 그러면서 지금까지 발랐던 스킨케어 단계들이 잘 흡수되는 느낌. 유료 광고 아닌데 어쨌든 그래서 잘 흡수되는 느낌이 있고 확실히 속건조가 사라졌어요. 근데 그 가격이면 그래야 되잖아요. 비싸다. 근데 매일 쓸 거면은 사는 건 낫지만 아 나는 귀찮아서 그런 거 잘 못해요 하면은 안 사는 게 <laughs> 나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모든 스킨케어를 잘 흡수를 해준 다음에 그러고 이제 이 보라색 크림을 발라요. 영양크림. 그러면은 아침까지 그렇게 건조하지 않고 막을 씌워준 느낌이랄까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당긴다든지 그런 게 없어서 잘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녁 루틴을 마무리를 늘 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이제 저의 아침 스킨케어 그리고 지금까지 써본 스킨케어들 보여드렸는데, 이 화장품이라는 게 사실은 굉장히 주관적이잖아요. 이 사람은 맞을 수도 있고 나는 안 맞을 수도 있고 정말 지극히 주관적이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살림템 같은 것들은 제가 막 소개시켜 드리거나 하면은 뭔가 자연스러운데, 특히 이게 화장품이라든지 뭐 비타민이라든지 이런 거는 왠지 모르게 광, 광고 느낌이 나잖아요. 근데 유료 광고가 절대 아닙니다. 유료 광고는 정말 일도 없고 관련도 없고 그냥 솔직한 후기를 남겨보았어요. 사실 그런 제품 유료 광고들이 정말 정말 많이 들어오는데 저는 써본 거 아니면은 되게 유료 광고를 저는 거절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되시고, 또 다음에 제가 오랫동안 써보고 좋은 제품들이 있으면 추천드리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